환상의 저편에서 날아온 잔혹한 장검, 무한 포효, 브레이크 라이드, 유환의 격퇴자, 모드레드 팬텀. 자, 시어가 최고의 힘을 보여줘. 하지만 난 그 위로 넘어갈 거야. 과연 그 기대에 부응해주지. 그러나 내 힘을 봤을 때 정시온, 너의 최후다! 앞으로 데미지 두 장이면 내 승리야. 자, 시어가 최강이 된 너의 힘을 내게 보여줘. 그 다음에 널 무너뜨려 줄게. 자, 시어가 덤벼봐. 내 할렘을 콜. 허공의 마스커레이드를 attack. Intercept. 캘러미티 타워가 boost한 오버로드로 attack. Check the drive trigger. Get critical trigger. 파워는 내 할렘, critical은 오버로드. Get heal trigger. 파워는 모드레드. 한 장 회복. 그리폰이 boost한 내 할렘으로 attack. 가드. Turn end. 리버스 유닛은 치명적인 일격을 줄 최고의 기회일 때 나올 터. 내가 싸우고 있는 건 최강의 사나이이니까. 시온아, 네가 내 생각을 읽고 있듯 나도 네 생각을 알 수 있어. 갑옷을 안 걸치고 진검으로 대결하는 듯한 이 긴장감, 그때 이후로 처음이군. 사이콜리아에 쓰여서 폭주하고 있던 너와의 격렬한 fight. 언젠간 너와 다시 그런 fight를 하고 싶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강한 빛과 너의 fight, 너희들의 힘은 날 아득히 초월하고 있었어.
강해져서 너희들을 이기고 싶다. 강렬한 마음이 내 안에서 커져만 갔지. 난 모든 것을 버리고 링크 조커의 힘을 얻었지. 내 혼을 잡아 흔든 둘 중 하나. 강한 빛을 이긴 지금! 정시온, 널 이기는 것으로 최강을 증명하고 말 거다! 이기는 건 나야. 나야! 시옥이 형, 시온이 형. 최강의 덱, 최강의 라이벌. 이 이상의 무대는 없을 거야. 여기서 승부를 짓겠어. Final turn! 와라, 정시온! 전설로부터 나타난 환수. 마음을 혼란시키고 영혼마저 먹어치워라. 크로스 브레이크 라이드! 격퇴자 드래그룰러 팬텀! 카운터 블래스트, 파워 플러스 만, 수페리얼 콜, 허공의 마스커레이드, 그리고 리미트 브레이크! 도린 두세를 퇴각하는 것으로 파워 플러스 만, 그리고 상대 뱅가드에게 일 데미지. 어택하지 않고 상대에게 일 데미지? 이게 드래그룰러 팬텀의 미라지 스트라이크. 미라지 스트라이크? 이런 스킬이 있었다니! 겟 크리티컬 트리거. 오버로드에게 파워 플러스 오천, 크리티컬 플러스 일. 시혁이 형이 트리거를 뽑아냈어. 하지만 데미지는 다섯 장. 그리고 공격은 이제부터. 공격은 아직 이르지. Call! Rear guard를 다섯 채 갖춤으로써 시혁이 형을 내몰았어. 시혁아, 패배의 각오는 다 됐겠지? 전설에서 태어나 환상을 낳는 야수. 혼돈을 파괴하고 환상의 세상으로 유혹하라! 파나틱 일루전! 이게 들어가면 시온이 형의 승리야.
파나틱 일루전! 이게 들어가면 시온이 형의 승리야. 들어라, 리더의 소리를! 모여라, 승리를 위해서! 드래곤 나이트 김해! 퀸텟 월! 실드 플러스 삼만의 퀸텟 월! 링크조커 덱에는 없던 스킬이야. 시혁이 형은 이 순간에도 강해지고 있는 거야? Check the drive trigger. Get critical trigger. 효과는 모두 허공의 마스카레이드에게. 퀸텟 월일 줄이야. 하지만 앞으로 두 번의 공격이 있어. 인터셉트. Final Attack. 도린이 부스트한 허공의 마스커레이드. 가드. 내 영혼을 담은 공격이 전부 막혔어. 역시 시혁인 대단해. 그래야지 내가 이기고 싶어한 최강의 상대라 할 수 있지. Turn end. 그럴 수가. 시온이 형의 온 힘을 담은 공격이, 게다가 Break Ride, Limit Break를 막아내다니. 시혁이 형, 형은 대체 어디까지 강해지고 싶은 거야? 하지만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 거꾸로 너의 공격을 막아주지. 소름 돋는 공격이었어. 과연 정시호, 내가 쓰러뜨리고 싶어했던 남자. 파이트를 거듭해서 강해지려는 나에 비해 넌 본질을 꿰뚫고 촉감으로 덱의 특성을 파악하지. 변덕스러우면서도 섬세하고 꺾일 듯 하면서도 실제론 강철처럼 강하지. 나와는 전혀 달라. 그렇기 때문에 쓰러뜨리고 싶다. 더욱이 쓰러뜨릴 가치 있는 상대에게. <laughs> 그런 거군. 나와 너는 서로가 악마에게 영혼을 팔더라도 쓰러뜨리고 싶은 상대인 거지.
그렇다면 링크 조커라는 악마까지 이용해서 얻은 이 힘으로 정시온, 널 쓰러뜨린다! Final turn!
아, 그렇게 나와야지.
모든 것을 불태우는 연옥의 불꽃 속에서 되살아나라! 재탄! 불꽃의 최강요! 크로스 브레이크 라이드! 드래고닉 오버로드 더 리버스! 브레이크 라이드 효과 파워 플러스 만.
오버로드 더 리버스?
Call! 재림한 폭염용이여, 화염의 포효로 지상의 모든 것을 녹여버려라! Limit Break! Rear guard 전부를 lock!
자신의 rear guard 전부를 lock?
다섯 채 lock해서 오버로드 더 리버스는 파워 플러스 만. <laughs> 브레이크 라이드와 Limit Break 파워 삼만 삼천. 다시 태어난 오버로드 더 리버스의 진정한 힘과 공포를 보여주도록 하지. 진정한 힘. 오버로드 더 리버스로 허공의 마스커레이드를 attack! No guard! Check the drive trigger. 연옥의 화염은 꺼지지 않지. 브레이크 라이드 스킬 발동! 부활해라, 오버로드 더 리버스!
아, 오버로드가 스탠드? 이건 그...
다음이다. 오버로드 더 리버스! No guard! Check the drive trigger. Second check.
아, 스탠드하고도 twin drive를 잃지 않았어! 그... 시온이 형도 데미지 다섯 장.
화염이 화염을 부르고 업화는 계속된다. 리버스의 Limit Break 발동! 세 번 다시 부활해라, 오버로드 더 리버스!
다시 스탠드?
입장이 역전되는 것이 리버스라면 다시 태어나는 것 또한 리버스. 그래, 이것이야말로 이터널 플레임 리버스! 이터널 플레임 리버스.
옛날의 이터널 플레임보다 브레이크 라이드와의 연계로 더 파워업했어. 이게 이터널 플레임 리버스?
시온아, 각오는 됐지? Final Attack! 오버로드 더 리버스!
가드! 인터셉트! 파워 일만 앞섰어! 이거라면! 어.
<laughs>
시혁이 형, 정말 여기서 결판낼 셈이야.
Check the drive trigger. Get critical trigger. 효과는 모두 오버로드 더 리버스에게. Second check. Get critical trigger. 파워와 critical 모두 오버로드 더 리버스에게.
더블 critical trigger! 시혁이 형의 공격이 들어갔어. 데미지 오에 critical이 삼이니까 시온이 형이 세 번 연속으로 heal trigger를 뽑지 못하면 시온이 형의 패배야.
강하다. 정말로 강해. 이 떨림은 너가 도달한 최강을 눈앞에서 본 흥분, 그리고 널 쓰러뜨리고 싶어하는 격렬한 열정. 여기서 끝내야 하는 게 정말로 아쉽군.
시온이 형은 포기하지 않았어.
와라. Damage trigger check.
Heal trigger가 안 나온다면 시온이 형은
Heal trigger 한 장 회복.
나왔어! 하지만 앞으로 두 장.
Second check. Heal trigger 한 장 회복.
더블 heal trigger야! 대단해! 이걸로 앞으로 한 장만 더 뽑으면
내 승리다. 알고 있어.
어?
강해. 이래야 시역이지.
까, 까, 까!